안녕하세요, 허성범입니다. 여러분들 전세 계약할 때 이런 경험 많으셨죠? 뭐 등기부등본이 뭐지? 근저당이 뭔 소리지? 확정일자 이건 또 왜 필요해? 전세 계약할 때 용어들이 너무 어려워서 꼼꼼히 보기 어려웠던 분들 많으실 텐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세 계약 전에 꼭 알아야 할 기초 지식들 쉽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뭐 전셋집 찾기 전에 꼭 알아야 될 용어들부터 해서 서류 이해까지 다 설명시켜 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테스트 몇 개만 해볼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전세계약 진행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전셋집의 기본 정보가 담긴 서류는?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 같고, 정답은 바로 등기부 등본입니다. 좋아요. 이 설명은 다 뒤에서 할 거니까 바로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등기부 등본에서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중복 선택 문제입니다. 자, 정답은요, 2번, 4번, 5번 세 가지가 모두 정답입니다. 뭐 집 크기나 건축연도도 중요하지만 요 소유자 정보, 주소, 근저당 등 담보채권 여부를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럼 세 번째로 용어에 대한 퀴즈입니다. 집주인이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집을 담보로 잡는 것을 뭐라고 할까요? 정답은요? 아까 나왔었습니다. 1번 근저당입니다. 근저당은 쉽게 말해서 집에 대한 빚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 앞으로 나온 빚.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전세 계약을 체결한 이후에 계약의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발생하는 법적 효력은 뭘까요? 1번 대항력, 2번 우선 매수권, 3번 우선 변제권. 자, 정답은 우선 변제권입니다. 이 뭐 어려운 용어들 많이 나왔죠? 이 몰라도 상관없어요. 왜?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설명드리려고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지금 바로 가장 알기 쉬운 전세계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초 용어와 함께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핵심 개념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집을 알아볼 때 가장 많이 접하는 용어 중 하나입니다. 바로 시세 들어보셨죠? 그리고 전세가율입니다. 시세랑 전세가율. 이게 뭐냐면 시세는요, 보통 그 지역에서 거래되는 평균적인 가격이에요. 가격. 실제 이루어진 거래 가격인 실거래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지고요. 이 시세를 바탕으로 전세 보증금의 전체 규모가 설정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전세가율이라고 하는 거는 매매 가격 대비 전세 가격의 비율을 뜻합니다. 쉽게 말해서 전체 매매가, 그러니까 이 집을 사고 파는데 가격이 얼마고 그 중에 전세 보증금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그냥 그걸 간단하게 말한 거라고 보면 돼요. 이게 진짜 제일 많은 전세 사기 피해가 이 전세가율을 악용한 무자본 갭투기인 만큼 요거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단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선순위와 후순위인데요. 이건 뭐에 대한 순위냐? 돈을 받을 권리에 대한 순위예요. 그래서 누가 먼저 돈을 받을 권리가 있냐를 정하는 거예요. 만약 집주인이 체납한 게 있다면 첫 번째로 국가가 세금으로 먼저 받아가고요. 두 번째로는 선순위 채권. 예를 들어서 내가 전세계약을 하기 전에 집에 대한 집 앞으로 나온 담보대출이 있다면 그걸 먼저 갚아야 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게 우선순위가 더 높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세입자입니다. 전세보증금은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은 순서대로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만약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 이 순서대로 돈을 나눠 가져요. 여러분들 이 선순위, 후순위란 용어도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다음 용어는 전입신고와 확정일자입니다. 전입신고. 전입신고는 나 여기 산다라고 주민센터에 신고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전입신고하고 실제로 이사해서 살기 시작하면 대항력이라는 게 생겨요. 대항력. 대항력은 뭐냐면 나는 정당한 세입자야, 아무도 나를 쫓아낼 수 없어 라고 주장할 수 있는 법적인 힘이에요. 이게 진짜 중요한데 신고한다고 바로 생기는 게 아니라 신고 다음날 0시부터 효력이 발생이 됩니다. 신고 다음날 0시에 되니까 이 텀을 악용한 전세 사기도 큰 문제가 되니까요. 요거 꼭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확정일자는 쉽게 말해서 계약을 체결한 날짜를 공식으로 등록하는 겁니다. 요 해당 날짜를 기준으로 내 보증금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을 체결한 날 바로 이 공식 도장을 받아두는 게 좋아요. 세트로 우선 변제권이 됩니다. 둘 다 있어야 완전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손으로 박수 칠 수가 없듯이 함께 할 때 비로소 빛을 볼 수 있는 애들이에요. 등기부 등본, 들어는 봤는데 얘가 대체 뭔지 어려운 이름이죠. 근데 쉽게 말해서 이거는 집의 생기부, 생활기록부예요. 이 등기부 등본을 통해서 이 집이 어떤 역사를 거쳐서 지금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계약 체결하기 전에 제가 들어갈 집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집에 대한 기본적인 서류를 종합해서 모아놓은 게 등기부 등본이다. 그래서 이걸 꼭 보셔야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등기부 등본 내에는 뭐가 있냐? 좀 나눠져 있는데 일단 표제부라는 게 있고요. 갑구, 을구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표제부입니다. 건물의 대표적인 기본 정보를 나타내요. 뭐 예를 들어서 계약을 체결할 주소부터 여기 건물 유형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나타내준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등기부등본 예시를 보시면 계약 전에 등기부등본을 분석하면서 주소가 맞는지 주택은 맞는지 이게 이제 기본 중에 기본인 확인사항이니까 유심히 봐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갑구를 살펴볼 건데요. 여기가 진짜 중요해요. 진짜. 왜냐하면 갑구 옆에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죠.
이 집의 소유주, 쉽게 말하면 집주인이 누군지를 나타내주는 부분입니다. 근데 전세 계약이라는 건 반드시 그 권리를 갖고 있는 사람, 쉽게 말해서 집주인하고 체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갑구를 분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거고, 진짜 집주인이 내 앞에 있는 이분이 맞는지, 아니면 신탁이나 압류, 가압류 같은 그 권리를 뺏어가는 문제는 없는지, 그런 것들 여러분들 체크를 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해당 등기부등본을 보시면 이렇게 순서대로 쭉쭉쭉쭉쭉 소유주의 정보가 다 나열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 현재 집주인을 알아보는 방법은 가장 마지막에 적힌 소유주입니다. 여기서는 가장 마지막에 있는 오안심 씨가 진짜 집주인이 되는 겁니다. 이 진짜 집주인을 찾고 계약하는 건 신탁 사기나 권한 없는 사람과 계약해서 발생하는 피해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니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잠깐만요. 심화 문제 하나 나갑니다. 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간혹 집주인이 직접 못 오셔가지고, 아, 가족이 왔어요, 아니면 저 친한 친구인데 제가 와서 계약 대신 체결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하시죠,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이러면 난리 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대리계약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대리계약 시에는 이 사람이 자격이 있는지 진짜 집주인이 작성해준 위임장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위임장에는 집주인과 대리인의 정보나 아니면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내용이 적혀 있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집주인이 작성한 게 맞는지 집주인의 인감 날인이나 인감 증명서까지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 특히 대리인 자격이 맞다고 해도 보증금은 반드시, 진짜 반드시 꼭 집주인 계좌로 송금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등기부등본으로 돌아와서요. 마지막 을구, 여기도 굉장히 중요한데 소유권 외에 근저당권, 전세권, 임차권 등등 다른 권리들이 다 적혀 있어요. 특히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지를 잘 봐야 되는데, 근저당권이 뭐냐면 이 집에 얼마나 빚이 있는지 보는 건데, 빚이 너무 많으면 우리의 전세금이 위험해지잖아요. 여기 을구에 보면은 근저당 3억 보이시죠? 이게 있으면은 이 집에 문제가 생겨서 경매 같은 걸로 넘어가서 팔리면은 은행이 먼저 3억을 가져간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의 전세 보증금은 그 3억 갖고 난 뒤에 그 남은 돈으로 줘요. 그러니까 우리 순위가 뒤로 밀리는 거죠. 아, 내 돈이 어디 갔지 할 땐 이미 늦으니까 이 근저당 여부랑 금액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자면 등기부 등본을 볼 때 표제부로 집정보 확인, 갑구로 진짜 소유자 확인, 을구로 빚 확인, 요 순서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실전 연습입니다. 첫 번째로 시세 확인입니다. 시세 확인은 실거래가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아, 우리 집 3억에 팔고 싶어 이렇게 내놓는 건 호가라고 해요. 호가. 실제로 협상해서 2억 8천에 계약했다라는 게 요 가격이 바로 실거래가가 되는 겁니다. 전세계약 하실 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이 실거래가로 시세를 확인하셔야 깡통 전세를 피할 수 있습니다. 시세 대비 보증금이 너무 크다면 깡통 전세를 의심해봐야 됩니다. 깡통 전세 이 녀석이 대체 뭐냐? 보증금이랑 대출금이랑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80%, 집값의 80%를 넘는 집이에요. 그래서 이 깡통 전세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전세가율을 알아야 하는데요. 전세가율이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면, 근데 쉬워요. 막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전세금, 그러니까 내 보증금, 대출금, 이건 이제 근저당에 나와 있는 그런 대출금 금액들 다 합쳤다는 뜻이고요. 집값으로 나눠. 집값. 아까 집값은 뭐를 기준으로 확인하라고? 실거래가 기준으로 확인하라고. 이거 왜 해요? 그냥 퍼센트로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집값이 5억이야. 대출이 1억이야. 그 다음에 전세금이 2억이에요. 그래서 하나씩 넣어서 계산해보면은 그럼 뭐 돼요? 60이죠, 60. 이 정도면 안전한 수준입니다. 근데 집값이 5억인데 대출이 3억이야, 3억. 그리고 내 전세금이 2억 5천이야. 그러면은 와, 합이 5억 5천이죠? 근데 이게 집값보다 대출금이랑 전세금이 더 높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똑같이 해보면은 110%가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는 매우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깡통 전세인데요. 그래서 이 수치를 보통 70% 이하면 안전하다고 보고요. 80% 넘어가면 위험하다고 보고요. 90% 넘어가면 아주 위험하다고 봅니다. 쉽게 말해서 나중에 집을 팔았을 때 그 돈으로 대출금 돌려주고 전세금 돌려주고 그래 돈이 남아야 되는데 110%짜리는 대출금 돌려주고 나면은 내 보증금 돌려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집 팔아도 전세금을 못 돌려받을 확률이 높으니까 이 집이 깡통 전세인지 아닌지 계약 전에 이 전세가율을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럼 이제는 계약 전에 꼭 받고 확인해야 될 핵심 서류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르고 닳도록 얘기했어요. 바로 등기부 등본입니다. 여러 번 언급되는 이유가 있잖아요. 이건 진짜 중요한 거라는 거고, 아까 어디를 확인하라고요? 갑구에서 내가 계약하는 사람이 진짜 집주인이 맞는지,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는지 봐야 된다는 거고, 을구에서 이 집 앞으로 빚이 얼마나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입세대 확인서랑 확정일자 부여 현황, 이 둘은 세트예요. 이 두 서류는 왜 봐야 되냐면 우리의 우선 변제권과 대항력에 문제가 없는지 체크를 해보려고 보는 거예요. 전입세대 확인서는 내가 살고 있는, 내가 그 들어가려고 하는 집에 먼저 살고 있는 다른 세입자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왜냐면 선순위가 있다면 그분들 대항력이 먼저니까, 저보다 먼저 들어오셨으니까 보증금도 그분들이 먼저 변제받겠죠? 다가구 주택이 이런 예시라고 할 수 있는데, 다가구 주택 이게 뭐냐면 건물 전체가 하나의 등기예요. 그 건물 하나가 하나의 등기를 공유하기 때문에 101호, 201호, 301호 사시는 세입자분들이 다 같은 등기부 등본을 공유하는 거죠. 그래서 다가구가 아니더라도 뭐 일반 집합 건물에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전입해 있다면 그것도 내 대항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확정일자 부여 현황인데요. 다른 세입자들의 확정일자 날짜와 보증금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정일자 부여 현황은 주민센터 또는 법원 등기소, 온라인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계약서 원본도 꼭꼭꼭꼭 챙기셔야 됩니다. 계약서는 국토교통부에서 나온 주택임대차 표준계약서를 쓰도록 하세요. 정부에서 문제되는 게 너무 많으니까 민법이나 주택임대차 보호법 등 관계 법령에 근거해서 만든 표준계약서 양식인데요. 만약 잔금 지급일까지 집주인이 바뀌거나 근저당이 새로 생긴다면 이거 큰일이겠죠? 이런 부분들을 대비해서 금지 조항이나 또는 계약 해지 조항을 넣어야 합니다. 이 계약서의 확정일자 도장도 받는 거고요. 혹시라도 사본만 주면서 아, 원본은 나중에 드릴게요 하는 집주인이 있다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여기까지가 3종 세트라고 한다면 더 안전한 계약을 확인해야 될 것 두 가지를 더 추가해서 5종 세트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서를 발급받아 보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하면 집주인이 세금을 제대로 냈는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아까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1순위가 어디라고? 국가가 세금으로 먼저 가져간다고. 체납된 세금이 있으면 국가에서 여러분들 전세금보다 먼저 회수를 해가니까 이런 것들 체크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건축물 대장. 이게 혹시 위반 건축물은 아닌지, 내가 임차한 물건이 실제 주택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나온 건 그야말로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필수 중에 필수니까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여기까지 어떻게 좀 잘 따라오셨나요? 그렇다면 복습 차원에서 퀴즈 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주세요. 계약금은 누구의 통장으로 넣어야 할까요? 아, 쉽다 쉬워. 정답은 집주인입니다. 무조건 집주인한테 보내셔야 됩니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등기부 등본에 나온 갑구에 나와 있는 소유자 명의의 통장으로 보내셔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 퀴즈 보겠습니다. 우리 아까 대항력 배웠었죠? 이거 언제 발생될까요? 정답은 다음날 0시 3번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빨리 전입신고를 해도 법적으로 다음날 0시에 발생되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시죠? 자, 여러분, 그럼 오늘 배운 거 한번 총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등기부등본 너무너무 중요하다 했죠? 여기서 갑구에서 소유자 정보 보시고 을구에서 근저당 정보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실거래가로 시세 확인. 싸다고 덥석 무시면 절대 안 되고요. 전세가율도 한번 계산해 보시고 안전한지 체크해 보세요. 세 번째로 5종 세트 서류를 확인해 보세요. 등기부등본, 전입세대 열람과 확정일자, 그리고 계약서. 거기다 두 개 더 추가했는데 세금 완납 증명서랑 건축물 대장이었습니다. 이렇게 5개 기억하시고요. 오늘 강의에서 말씀드린 내용들만 다 기억하셔도 전세 사기를 꽤 많이 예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는 실제 계약서 작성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직접 계약서 쓰면서 실전을 배워볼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신청 제때 안 하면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설마? 무조건 꼼꼼하게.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 여러분, 이게 진짜 계약서입니다.